이십구만 칠백이십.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푸드나무입니다. 푸드나무의 테마는 음식료 육 개 가정 간편식, 에이치엠아어, 식자데이, 가 있습니다. 푸드나무, 은, 는 이천십삼 년 일월 설립 다이어트 and 간편 건강식 전문 플랫폼 랭킹닷컴과 다이어트 큐레이션 마켓 피키다이어트, 헬스 and 피트니스 전문 플랫폼 개근질마트 등 간편 건강식 등의 플랫폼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는 푸드테크 기업 동사의 대표 브랜드인 맛있닭은 이십이 년 일 분기 기준 일억 칠천육백만 팩을 돌파하여 업계 단일 브랜드 최고 판매량을 기록 중에 있으며 인메이트와 러브잇, 오전 한 시 등 총 스물한 개의 자사 브랜드 보유. 기업 개요 대시 이천십삼 년 일월에 설립되어 비이씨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이용하여 간편건강식품의 유통과 생산, 오이엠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푸드테크 기업임 대시 간편건강식품 유통 플랫폼 랭킹닷컴 등과 더불어 맛있다, 신선해, 러브잇의 닭가슴살 가공식품 브랜드를 보유 중임 대시 또한 헬스 슬래시 피트니스 관련 개근질마트, 다이어트 푸드 and 레시피 콘텐츠 다이어트 앤드쿡 등 플랫폼 사업부터 제품 생산, 콘텐츠 사업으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음. 재무 대시 랭킹닷컴과 피키다이어트, 개근질마트 등 자사 플랫폼의 신규 회원 증가와 판매 채널의 다변화 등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크게 확대 대시 큰 폭의 매출 증가로 판관비 부담 완화되었으나 원가구조 저하되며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 이자 수익 감소 등으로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회원 수 증가에 따른 자사 플랫폼의 양호한 성장세와 신규 브랜드 인메이트, 원에이엠의 판매 호조, 북미 지역의 수출 추진 등으로 매출 성장 지속될 듯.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칠일 기준 장마감 푸드나무의 시가총액은 천오백오십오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푸드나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오백팔십칠 위입니다. 푸드나무의 상장 주식수는 육백팔십만 육천삼십사 주입니다. 푸드나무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푸드나무의 피이알은 천이백육십구 점 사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이 점 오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팔백이십구 점 육칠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삼십팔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팔천백이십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삼 점 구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십팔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이 점 팔사 배, 팔천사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오십오 번지억 원, 육십육억 원, 십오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사십오 번지억 원, 육십삼억 원, 삼억 원입니다. 푸드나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십팔 번지 육십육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오백사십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십육 점 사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칠 점 공오 마이너스 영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이십칠 점 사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칠 점 삼이 마이너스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푸드나무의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칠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만 삼천이백 원보다 삼백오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만 삼천구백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푸드나무의 종가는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푸드나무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푸드나무의 종가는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푸드나무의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사 퍼센트입니다. 금일 푸드나무는 는 거래량 만 사천이백일 흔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삼백이십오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이천사백십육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천칠백이십칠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천칠백십사 주, 메릴린치에서 천오백구십육 주, 한국증권에서 천오백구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오천팔백팔십오 주, 키움증권에서 삼천오백구십삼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육백칠십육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육백삼십팔 주, 삼성에서 오백구십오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만 열여섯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삼백팔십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음식료 관련주 푸드나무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